들어와봐요. 들어와봐요. 들어왔어요. 그러면 내가 지금 말하는 진짜 목소리랑 거기에서 들리는 목소리랑 이게 텀이 얼마나 있어요?
한 7초?
그만큼이나 걸려요? 이게 몇 명이나 들어왔는지 어떻게 보지?
지금 빵명.
아니 근데 어떻게 봐요?
여기.
아니 좋아요 3명인데?
세 명, 세 분이요. 세 분.
안녕하세요. 이거 내가 언제나 가면 안 되나? 안녕하십니까, 이 대표입니다.
나와라 오바.
나와라 오바 오바. <laughs> 아, 제가 라이브 방송을 처음 켜봤어요. 이걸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해봤는데
전방주의 안전운전.
잘 나오나요? 제가 오늘 농장에 이제 나무를 이제 확인하러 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필요한 나무들이 있어서 지금 저희 농장에, 석적에 있는 농장에 가고 있습니다. 아, 식사는 다들 하셨습니까? 지금 이제 1시 13분인데 식사는 다들 하셨어요? 저는 오늘 점심을 좀 든든하게 먹었습니다. 저희 농장에 손님들이 오실 건데 또 나무를 이제 보러 오셨어요. 보러 오실 거고 마음에 드는 나무가 있으면은 표시를 하실 거거든요. 그럼 또 제가 바로 작업을 해드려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라서 밥을 든든하게 먹었고, 오늘은 또 제가 간만에 포크레인도 싣고 가고 있어요. 어느 정도 규격의 나무를 고르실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큰 나무를 찾으시면 제가 바로 또 장비를 타고 굴지 작업도 할 계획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사실 고속도로 운전 중인데 제가 지금 옆에 우리 PD님이 저를 찍어주고 계시고 라이브 방송이 갑자기 저희가 대화를 하다가 이야기가 나와서 한번 켜봤거든요. 근데 신기하네요. 근데 제가 어떻게 지금 뭐 댓글이 달리고 이런 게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확인이 안 돼서 뭐 답변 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일단 지금은 제가 안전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잠깐 끄고 이따가 농장 가서 다시 한번 제가 켜가지고 저희 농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30분? 30분 후에 제가 다시 라이브 방송 키겠습니다. 그때 다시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꺼주세요.
댓글, 댓글 달리는.
어? 껐어요?
아니요, 아니요.
꺼주세요.